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머꼬 언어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좀 생소한 언어긴 하지만 아주 간단한 기능만 <laughs> 살펴볼 거니까 어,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공유해서 해볼게요. 네, 여러분 여기 머꼬 다운로드해서 받은 파일이 있는데요. 어, 그 파이썬 파일을 쭉 보시면 이렇게 메인하고 막 여러 개가 있어요. 어떻게 실행하시면 되냐면 python 밑줄 main.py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머꼬라고 바꿔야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나오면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기다가 12, 12가 나오죠. 29 하면 29 나와요. 그런데 12 더하기 13 그러면 안 나오죠. 이상하게 12만 나오죠. 왜 그러냐면 더하기를 앞에다 해줘야 돼요. 더하기 12 더하기 13, 25가 나오죠. 빼기도 마찬가지예요. 빼기도 두 개를 100 빼기 29 하면 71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해서 얘는 맨 앞에 연산자를 쓰는 거, 그거를 기억하시면 되고요. 나눗셈도 정수 나눗셈을 해줘요. 나누기 100개의 피자를 3명이서 나눠 먹겠다. 33개씩 먹으면 되겠죠. modulo도 있나 볼까요? Modulo 안 한 것 같은데. 네, modulo는 없네요. Modulo 없는데, 그럼 얼마가 남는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 100에서 100에서 곱하기 100을 3으로 나눈 거 곱하기 3을 해요. 이렇게 하면 좀 복잡하지만 1이 되죠? 이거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무슨 얘기냐면 100을 3으로 나누면 33이었잖아요. 그걸 이제 3명이 했으니까 다시 곱하면 99가 되겠죠. 그래서 나머지를 구할 수 있어요. 얘는 되게 복잡하죠. 나머지를 구하는 함수를 하고 싶죠. 그런 함수를 만들 수가 있어요. 어떻게 만드냐면 정의하고 합 함수를 해볼까요? 합, 가하고 나를 합하겠다. 그러면 플러스 가나 하면 돼요. 그러면 합 12, 13 합이 되죠. 자, 그러면 저걸 이용하면 나머지도 좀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나머지를 한번 해볼게요. 정의, 나머지, 피제수, 제수 이러면 되겠죠? 피제수를 제수를 나누는데 어떻게 나머지가 되냐면 일단 빼요. 여기다 갖다 놓을까요? 여기다가 빼기 여기에 피제수에서 뭘 빼냐면 곱하기 나누기를 하죠. 피제수를 그리고 수를 제수로 나눠요. 나눈 거에서 제수를 곱하면 되죠. 여기다가 제수를 곱해요. 그러면 곱까지 했죠. 피제수를 빼면 되고 이게 정의 끝나는 거가 되겠죠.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나머지 100을 3으로 나눈 나머지는 1. 나머지 20을 7로 나눈 나머지는 7이 14 하고 6이 남겠죠. 6, 오, 잘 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할 수가 있는데요. 이건 이제 산술 계산만 했었죠. 근데 만약에 이제 그 조건에 따라서 다르게 하고 싶다. 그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의 한 다음에 이번에는 절대값, 어떤 수의 절대값을 구하고 싶어요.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하냐면 조건식이 있어요. 조건. 만약 그 수가 0보다 커요. 0보다 크면 그냥 그 수를 해주면 되겠죠. 수를 해주면 바로 절대값이겠죠. 근데 만약에 수가 0보다 큰데 크지 않아요. 그러면 0에서 그 수를 빼주면 되겠지. 여기까지가 이제 계산한 거 만약, 여기 만약 끝난 거죠. 정의 끝난 것까지. 자, 그러면 절대값 절대값. 중간에 안 나오니까 불편하구나. 절대값 127, 아, 127이 나오겠죠. 절대값 마이너스 127 하고 싶은데 마이너스 127은 이게 안 돼요. 왜냐하면 이 마이너스가 아직 그 음수를 인식을 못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어? 되네? 안 될 줄 알았는데. 절대값. 저는 이렇게 했어야 된다고 했거든요. 마이너스 0, 127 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 아, 바로 붙이는 건 되나 보네요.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절대값도 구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계승이라고 혹시 알아요? 계승? 계승이라고. 계승이 어떤 거냐면, 곱하기를 하는데, 이제 10 곱하기 9 곱하기 뭐 이렇게 해서 점점점 해서 1까지 곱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를 10의 계승이라고 하거든요. 계승을 한번 만들고 싶은데, 계승을 한번 만들어 보죠. 정의, 계승, 수, 어떤 수의 계승을 구해요? 구하려면 지금 했던 그 만약으로 하면 돼요. 만약 수가 0이에요. 아, 0? 0이어도 되지. 수가 0이에요. 그러면 0, 0은 거기에 맨 끝이겠죠? 그래서 그때는 계승, 0의 계승은 1로 정의가 되거든요. 자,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하냐면, 곱하죠. 곱하는데 그 수랑 계승 하나 뺀 수, 수에서 1을 뺀 거에 계승하고, 이렇게 하면 수에서 1을 뺀 거에 계승하고 수하고 곱하죠. 이건 만약이고, 그다음에 정의. 이렇게 해주면 계승이 돼요. 여러분들 계승을 복잡하게 하면 잘 안 되니까 3의 계승하면 이렇게 돼서 6이 되겠죠? 그래서 3의 계승 해보죠. 일단 3의 계승을 계산해보죠. 3, 2 이렇게 하면 3의 계승이 되죠. 6이죠. 4의 계승도 해볼까? 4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정의 3, 3의 계승은 3, 2, 1 3의 계승이죠. 그럼 4의 계승은 4, 3개 하면 되겠네요. 4의 계승은 24네요. 자, 근데 이렇게 하지 말고 우리가 구한 계승으로 하면 되죠. 계승 4.
오, 24 나오죠. 5의 계승 해볼까요? 5 하고 24 하면 120이죠? 그래서 계승 5 해보면 120이 나오죠. 그렇게 해서 계승을 뭐 10 하면 꽤 큰 수가 되죠. 이렇게 계승도 구할 수가 있어요. 20, 계승 20 좀 큰 수가 되네요. 자, 이거 어떻게 끝내냐면 여러분들 끝 이런 거 하고 싶겠지만 없어요, 이런 거. 끝이라는 거 없어요. 종료 이런 것도 없어요. 앞으로 이제 지원해야 되는데 끝내고 싶으면 그냥 엔터 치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간단한 언어 머꼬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아, 참. 그런데 머꼬가 왜 머꼬인지 잘 모르시죠? 그거 해야 되겠다. 머꼬가 뭐냐면 그대로 가나다 해볼게요. 이러면 아, 그대로 가나다가 안 되네요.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가나다. 이거는 리스트를 만드는 거예요. 목록을 만드는데 가나다 그냥 나오죠. 근데 여기서 가를 다 꺼내고 싶다. 그럼 머리 하고 아, 이걸 이렇게 하자. 정의 목록, 목록하고 quote 그대로죠. 그대로 가나다 이렇게 했어요. 이 목록에서 첫 번째 걸 가지고 싶어요. 머리 목록 하면 가가 나오죠. 꼬리 목록 하면 나다가 나와요. 그래서 이걸 머리 꼬리를 많이 쓰기 때문에 뭐 목록 하면 그고 꼬 목록 하면 나예요. 그럼 여기서 나를 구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머리를 하는데 꼬리에서 목록하면 나가 나오겠죠? 그래서 머리하고 꼬리 그걸 한다고 해서 머꼬예요. <laughs> 자, 머꼬의 유래는 설명을 드려야 되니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중에 이게 이제 매뉴얼도 좀 생기고 그러면 제가 또 녹화를 하든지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간단한 언어 머꼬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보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